헤럴드 초대석 시간입니다. 네, 신비한 음이온 힐링 매트를 연구 제작하신 고윤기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동안 조용하셨는데요. 연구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오늘 뭘 많이 갖고 오셨는데요. 네, 새로운 신제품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예, 뭐, 특별히 오늘은 이제 굿뉴스.
<laughs> 그 뉴스. 네.
예, 요즘 뭐 참 세상도 뒤숭숭하고, 예, 한국도 뭐 매일같이 그 듣는 뉴스는 어두운 뉴스밖에 없는데, 어, 우리 이제 그 교포분들을 위해서, 아, 굿뉴스, 예, 밝은 뉴스를 이제 <laughs> 예, 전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아, 익히 우리 음이온 힐링 매트, 네, 초강력 음이온 매트를 애청자 여러분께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역시 이 음이온 매트는 당연히, 예, 검사를 거쳐서 입증된 정확한 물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고요. 많은 이들에게, 어, 성인병을 많이 예방해 주시고 탁월한 효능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십니까?
닥터니언스 음이온 매트 지금 현재까지 삼천사백오십 개 정도가 팔렸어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예, 삼천사백오십 명께서 아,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정확하게 아주, 네, 기억하십니다. 네. 네.
뭐 이제 이제 그 한번 구입해 가신 분들이 다 몇 번씩 와서 재구매를 해 가지고 가셔서 이제 가족들한테 또 선물들 하시니라고 했는데요.
재구입을 하고. 네. 네. 그렇죠.
사실 이제 닥터니언스 음이온 매트는 이제, 어, 많은 분들이 정말 잘 쓰고 계세요. 그리고, 어, 이제 인정을 받은 거죠.
네, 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재구입을 하지요.
예.
<laughs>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 즐겨 쓰시고 계시고, 그리고 일반 보조식품, 음, 보조식품이나 약들은 매달 새로 구입해서 사서 먹어야 되잖아요.
네. 네. 매달 구입을 해야 되죠. 그렇죠. 또 돈이.
어, 닥터니언스 음이온 매트는 한번 구입하면 평생을 쓰시잖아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일 년, 일 년을 쓰신다 하면은 건처 한 칠팔백 불을 세이브를 하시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한 오 년을 쓰신다면 얼마예요?
그렇죠. 아, 뭐, 굉장하죠.
<laughs> 그렇죠.
몇천 불 세이브 하는데요.
예, 예, 뭐, 한 만 불 정도 그 세이브를 많이 할 수 있는 제품이죠.
그렇, 네. 거의 영구적이라고 해도, 네.
그렇죠. 예, 평생 쓰시는데요.
<laughs> 이백이십 불 가지고, 네.
예, 평생 쓰시는데요.
평생, 네, 쓰고.
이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요.
네.
그러면 음이온이, 어, 우리 그 건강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이제 그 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은, 어, 음이온이 우리 피부를 통해서 약 팔십오 퍼센트가 피부를 통해서, 어, 음이온이 들어가고요.
네.
우리 몸속에 들어가고, 또 공기를 통해서 우리 호흡기로 해가지고 약 십오 퍼센트가 들어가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 몸에는 정맥류가 흐르고 또 동맥류가 흐르잖아요.
네.
동맥과 정맥.
그렇죠.
그리고 실핏줄이 있고, 그리고 모세혈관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참 뭐 요즘 건강식품도 좋은 게 아무리 많아도 우리 몸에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으면은 사실 산삼을 먹더라도 별 효과를 못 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왜냐면 몸속 구석구석 한마디로 이 딜리버리가 잘 돼야 되잖아요.
예. 네, 네.
모든 영양분은 피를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을 하죠.
그렇죠. 네, 전달이 되니까.
그래서 어, 음이온 매트를, 닥터니온스 음이온 매트를 쓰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어, 손톱도 빨리 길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더 굵어지고 머리카락도 빨리 길고, 예, 그리고 예, 기억력도 좋아지고, 우선 그 이제 여러 가지 그 병 중에서 이제 혈액순환, 아, 또 불면증이나 우울증, 그래서 이제 잠을 숙면을 못 하신 분들이랄까, 수족냉증이 있어서 손발이 차가우신 분도, 그분도 다 혈액순환이 안 돼서 오는 병들이거든요.
네, 네. 네. 오, 네, 네. 역시 튼튼해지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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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너무 많죠. 예. 아, 그렇죠. 쥐가 나는 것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전립선, 음, 방광 요실금, 뭐 중풍마비, 모든 게 혈액순환이 안 돼서 오는 병들이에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면은 자가면역을 높여주는 거예요.
예. 면역이 생겨서, 네네.
예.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자체, 자체, 어, 그 자가면역, 그 시스템을 주신 거예요.
면역을 음, 주셨죠.
그래서, 어, 뭐 성경 말씀에도 그, 음, 그런 말씀이 있, 있지 않았습니까?
네.
네, 항상 기뻐하라. 그렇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뻐하면은, 기뻐하면은 엔돌핀이 돌아요.
네. 들죠.
엔돌핀이 돌 때 예를 들어서 내추럴 킬러, 엔케이세포가 나오는 거고, 백혈구가 적혈구 그 속을 지나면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제거를 해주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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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주고.
그래서 음이온이 적혈구, 끈적끈적한 적혈구, 또 혈전이라 그러죠. 피가 그 적혈구 뭉쳐있는 것을 음이온이 길을 열어줘요. 백혈구가 들어올 수 있도록 길을 마련해주는 역할이 바로 음이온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자체 면역 기능, 즉 백혈구가 들어올 수 있도록 음이온이 길을 마련해주고, 또 우리 세포가 약 어, 육십조, 백조 개의 세포가 있지 않습니까?
네.
세포가 성장할 때 필요한 에너지, 그게 영 점 영육 마이크로암페어, 즉 미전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세포가 성장할 때 필요한 에너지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이온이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건강해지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예.
네, 네.
혈액순환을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음, 이제 엘러지 있으신 분들, 또 특히 이제 쥐가 나, 나신다든지, 그리고 이제 코를 심하게 곤다든지, 하지 정맥류가 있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에, 닥터니온스 음이온이 아주 좋고요.
음, 그렇죠. 코골이. 예. 아, 네.
지금 이제 그동안에 저희가 많은 그, 어, 연구도 하고 또 이제 체험 사례가 많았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헬스 헤어라고 이게 지금 어, 예, 예, 사실은 오래 전부터서 쭉 연구를, 연구를 해왔고 테스트를 다 했어요.
네. 네. 이번에 개발하신 거죠? 네. 연구는 하셨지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제 확실하게 이제 제품화를 만든 거죠.
확실하게 나왔네요. 아, 머리에 쓰는 거네요.
예.
그죠?
예, 머리에, 그러니까 탈모가 심하게 있으신 분들, 탈모 있으신 분들이 이 모자를 쓰시면은 삼 일 안에 탈모가 스탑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네. 스탑되고, 그 다음에는 나기 시작하고.
예. 그동안 이제 삼 일 동안에 머리가 빠, 빠진 것은 여기 다 달라붙어요.
네.
그리고 삼 일 후부터서는 머리가 안 빠져요.
안 빠지면서 안 달라붙죠.
그러니까 안 달라붙죠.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모근이 튼튼하고 머리카락도 굵어지고 또 머리가 한 보름 정도 지나고 나면은 머리카락이 나기 시작해요.
네. 네. 사장님 지금 뽀송뽀송 많이 났거든요.
많이 났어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지난번보다. 예.
어, 요 근래 왜 그런지 그저 스프레이를 써서 그런지 머리가 많이 빠졌어요.
음.
그리고 그 전에 어, 머리가 좀 많이 빠졌길래 그 서울대, 서울대 교수진들이 그 개발한 어, 머리 그 탈모 방지 그 스프레이를 사서 썼어요.
네. 네. 탈모 방지. 네.
한 달치가 백육십 불이에요. 그런데 제가 두 달을 썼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어. 아.
그거 쓰, 쓰고 나서 거울 보고 막 했는데, 아, 기대를 너무 했는데 그래도 한국에서 제일 좋은 명문대잖아요.
네. 네. 기대가. 그러게요. <laughs>
예, 명문대 그것도 또 교수님들이 만들었다고 그래가지고 기대를 많이 했는데 사실 말짱 도루묵이더라고요, 솔직히.
네. 네.
그래서 참, 어, 뭐 시중에 뭐 샴푸가 있다고 그래도 그때 그런 일이 있고 난 뒤부터는 안 믿어지더라고요.
그러셨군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거 닥터 니온스, 예, 어, 헤어 헬스, 이건 백에 백 퍼센트예요.
네. 네. 모자 개발하시고. 예. 아, 네.
쓰시면은 진짜 이게 머리가 안 빠고 머리가 나요.
너무 좋아. 너무 이쁘게 잘 만드셨어요. 빵떡 모자.
예. 그리고 이것은 오래 기다릴 필요 없어요.
네.
한 달이면은 효과를 완전히 봐버리니까.
와, 네.
이거 확실히 탈모 같은 경우는 삼, 사 일, 일주일 아니면은 효과가 있는 것을 확실히 알, 알죠.
스탑되는 거예요. 아, 대단하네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머리가 빠지거든요.
어, 그럼요.
정말 엄청 빠져요.
예. 제가 엊그저께 테레비를 보니까는 서울의 그 박원순 시장 보니까 아, 그 양반도 머리가 많이 빠졌더라고요. 예, 그거 보면서 아, 이 양반한테도 내가 알려야 되겠다.
그렇군요. 그렇죠.
우스갯소리로.
네.
<laughs> 예.
안타깝죠. 알리고 싶죠.
그래서 정말 이 탈모 방지용 또 머리 나는 데는 어, 닥터 니온스에서 나오는 헤어 헬스 이게 최고예요.
네. Hair, hairs.
예. 그리고요,
와, 네. 또 있습니까?
어, 음연 눈 안대.
눈 안 돼.
음연 눈 안대는 이제 사실 그동안에 저희가 어, 음연 매트를 팔면서 이, 그 조각 그 음, 절단을 해가지고 조그맣게, 어, 만들어서 많이들 선물로 드렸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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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기는 사실 허접했어도 효과는 엄청나게 좋았어요. 그래서 녹내장 있어가지고 수술 받기로 다 스케줄을 했던 분들이 스탑하고, 어, 음연 안대 쓰고, 예, 수술을 하지 않고 병원에서 다 뭐, 예, 다 뭐 완치가 됐으니까, 녹내장 완치가 됐으니까 수술 안 받아도 된다고.
그렇죠. 네. 안대 쓰고. 아, 참 신기하네요. 아, 네. 그럼요. 얼마나 좋아요. 아프지 않고.
그럼요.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이건 지금 오십 불에 팔고 있고요.
네.
예, 근데 오십 불짜리 투자하고 시력 좋아지고, 그럼요.
아, 오십 불 뭐 병원 첫 진료값도 안 되네요.
시력 좋아지고, 그리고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
당뇨. 당뇨 때문에 눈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 시력.
어, 그럼요. 시, 음, 심하면 실명까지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어, 제 사돈도 이제 그런 경우인데요.
네.
이거 쓰시면은 피를 맑게 하니까, 특히 당뇨 환자들.
그렇죠. 당뇨 환자들 있었어요.
예, 저도 당뇨가 그 전에 좀 심해가지고 사물이 뭐 두 개, 세 개로 보이고 흐릿하고 굉장히 저도 참 문제가 많았었거든요.
네. 아, 네.
이 지금은 그렇게 클리어하게 잘 보이고, 예, 그래 좋습니다.
아, 아, 잘 됐네요.
예. 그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 오십 불 투자해가지고 얼마나 싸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럼요. 아, 그럼요.
예, 그리고 요즘 컴퓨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컴퓨터 하시고, 아, 뭐 한 십오 분 정도만 쓰고 있으면은 눈이 시원하면서, 예, 시력도 좋아지고, 그리고 잘 보여요.
시원하니 깨끗하게. 네, 네. 아, 네.
무엇보다도.
꼭 필요한 또 현대인이 필수품이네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그 탈모용, 어, 헤어 헬스는 이것은 백 불이에요.
네. 헬스, 헤어 헬스. 네. 백 불이고요.
예. 사실 요즘 뭐, 어, 샴푸 한 달치가 백 불에서 백오십 불 그 정도 가요.
어, 네. 그럼요. 어, 네. 탈모 샴푸는 또 더 비싸잖아요.
그리고 또 유명한 그 샴푸, 한국에서도 유명하고 미국에서도 유명한 샴푸가 그게 몸에 해로운 어떤 물질이 들어있고 효과가 하나도 없다고 이번에 신문에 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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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래도 화학. 네. <laughs> 근데 이거는 영구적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교하면 영구적이에요.
한 번 사면 재구입이 필요 없는데.
예. 한번 구입하면 평생을 쓰시고 또 뭐 친구들이 머리가 빠진다면 또 빌려줘도 괜찮아요.
예. 그렇죠.
예.
네, 네. 또 있습니까?
그리고 신발 깔창, 음연 신발 깔창도 지금 제가 방금, 어, 매장에서 나오니까 저희 매니저가 이걸, 어, 손님 사례를 좀 이야기를 하라고 그렇게 하시는 그분이 뭐냐면은, 어, 발이 너무 시려웠대요.
네, 깔창이요. 와, 너무 이뻐요. 손님이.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수족냉증이죠. 예.
수족냉증, 차가운 발.
그래가지고 별 약을 다 먹어보고 뭐 해도 아무 소용이 없, 없는데 음연, 이 닥터 니온스에서 나오는 음연, 어, 신발 깔창 이거 쓰시고 삼십 분 만에 발이 따뜻해지고 통증이 없어지고.
네. 신발 깔창을. 아, 기적이죠.
그 이거 쓰신 분들이요, 발이 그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예, 발 뒤꿈치가 아프고 발바닥 아프신 분들이 이거 쓰시면 금방 한 삼십 분이면 릴리스가 돼요.
네. 그렇죠. 네. 어, 아, 뭐.
왜냐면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이 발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통증이 있고 발이 저리고 그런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런데 발바닥에서 혈액순환을 시켜버리니까, 그러니까 효과가 그렇게 빠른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효과를 더 큰 효과를 보려면은 양말 신지 않고 직접 발바닥이 되는 것이 효과가 훨씬 더 높습니다.
와, 네. 네. 그렇죠. 네, 훨씬 낫겠죠.
예, 예. 그래서 발에 좋다는 뭐, 어, 신발들 뭐, 어, 한 이백 불짜리들 그거 필요 없어요.
살에다. 많이, 네, 막 이백 불짜리 막 많이 신고 그러죠.
예, 그것은 왜냐하면 딱 한정이 됐잖아요. 다른 신발 바꿔 신으려고 해도 그 제품이 아무리 좋다 할지라도 그, 그 신발밖에 못 신잖아요.
그것밖에 못 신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것은 아무 신발이나 넣어서 신을 수 있으시니까는 그 값도 싸잖아요.
그렇죠. 뺐다 꼈다 하니까요.
이건 이십오 불에 저희가 이제 팔고 있으니까.
아, 네.
예, 굉장히 가격도 싸고요.
그렇습니다. 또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 삼각형식으로 된, 예, 이 음이온, 어, 제품인데요.
삼각형식으로 된 거. 네. 네.
이것은 이제, 어, 협심증 있으신 분들, 또 천식 있으신 분들은 가슴에다 차시면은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시고요.
협심증, 네. 이렇게 가슴에. 네. 애기 앞가래처럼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드셨어요.
그렇죠. 턱받침처럼 생, 턱, 턱받침처럼 생겼고요.
턱받침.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전립선 있으신 분들, 방광, 요실금 있으신 분들은 팬티 속에다가, 예, 직접 살에 담으면 효과가 굉장히 빨라요.
네. 방광요실금. 아, 직접 살에 닿게.
그리고, 어, 이제, 어, 나이 드신 분들 보면은 보통 사타구니가 축축해요.
그렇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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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은 습진도 있으시고, 이거 차면요, 고실고실해요.
아, <laughs> 그군요.
예, 그리고 제 그 손님이 이거 사용하신 분이 방송에 나가면 꼭 알리라고.
네. 어, 그랬군요.
이걸 썼더니 정력이 좋아진다. 이것은 혈액순환 시켜주니까, 그 부분을 혈액순환 시켜주니까는 먼저 그 사타구니가 건조하고 고실고실하고 정력도 좋아지고.
어, 네, 네. 순환이 되니까. 아, 건강해지는 거죠.
그럼요.
네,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그리고 차시다가 허리가 아프시면 허리 쪽에다 대고 차시면은 또 통증 완화하고, 왜냐면 혈액순환 시켜주니까.
허리 쪽으로 갖다 대도 되죠. 아, 네. 뭐, 목걸이까지 탁 돼 있어서 너무 좋으네요.
예. 그래서 이걸 저희가, 어, 오십 불에 파는데요.
아, <laughs> 오, 네.
오십 불 투자하고 전립선에 치료, 치료받고, 예.
어, 그럼요. 전립선 치료 돈 많이 드는데, 네.
방광, 요실금, 허리 아픈데, 그리고 정력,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요.
천식. 네.
값도 싸잖아요.
아, 우리 사장님 평생 쓰고.
그래 평생 쓰고, 한 번만 구입하고 평생 쓰시고.
그럼요. 네, 선물 또 해도 되고.
예.
아, 너무 귀한 것 같아요. 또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것은 종아리에다 차는 거. 즉, 그, 장단지 쥐나는 분들 많잖아요.
아, 종아리. 네. 장단지. <laughs> 진한.
밤에 자다가 발 쭉 뻗으면 막 쥐가 나가지고 끙끙 앓고 울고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쥐가 나서, 어, 네, 네, 그랬었어요, 저도.
이거 차버리면은 쥐나는 것은 굿바이.
네. 그날로 끝. 굿바이.
<laughs> 예.
<laughs> 아, 뭐.
저희 집사람도 한 이제 벌써 한 이 년 됐네요.
그렇군요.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일주일이면은 두 번, 세 번 쥐가 나가지고 참 제가 좋다는 거 다 저기 했다.
네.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거 딱 찬 순간 노모.
아, 노멀.
<laughs> 예, 쥐가 더 이상 안 나니까는 사실 이제 저는 그, 그렇죠.
<laughs> 네. 네, 얼마나 행복해요.
집사람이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종아리 쥐가 나가지고 그렇게 고통을 많이 당했어요.
해결이 됐으니까.
왜냐면 일주일이면 두세 번 정도 쥐가 났으니까.
네. 그렇죠.
되죠.
제가 그걸 해결해 줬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탈모가 돼가지고 그냥 머리가 많이 비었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어, 그 탈모가 되고 그러니까 그걸 제가 이제 해결해 줬잖아요.
예, 뭐, 또 해결해줬죠. 아우, 멋쟁이 남편.
예. <laughs> 그래서, 예, 하여튼 저는 이제 큰 효과를, 예, 집에서 큰 효과를 이렇게 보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럼요. 그렇죠. 네, 네. 어, 음이온이 엄청 발생하나 봐요. 얼마나 많은 음이온이 발생하나요?
어, 전 세계에서 저희 제품처럼 음이온이 많이 발생한 제품 전 세계에서 없어요.
네. 어, 네.
한국에서 가장 음이온이 많이 발생한 제품이 일 초당, 일 평방센티미터에 일 초당 구백 개 내지 천 개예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지금 타운에서 팔고 있는 음이온 제품이 어, 보통 삼천 불에서 칠천 불에 팔고 있는 음이온 제품이 있어요.
네. 제품들이 있어요.
그게 구백 개가 나와요. 일 초당 일 평방센티미터에.
구백 개.
근데 저희는 삼천 개가 나오잖아요.
네. 아, 뭐, 몇 배예요, 몇 배.
가격은, 가격은 삼십분의 일, 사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렇죠. 네.
예.
최소한의 가격을 가지고 엄청 많은 음이온이 발생하는 것으로, 네, 개발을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는 그 폭포수, 폭포수가 막, 그렇죠.
나이가라 폭포수. 네.
폭포수 막 떨어질 때 물과 물이 마찰을 하면서 물보라를 일으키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막, 아, 번, 이렇게 반짝반짝. 예.
예. 그 양의 음이온이 나오는 거예요.
어.
숲속에서는 사실 조금밖에 안 나와요. 예, 숲속에서는 숲이 아주 많이 우거진데, 그런 데는 일 평방 큐빅당 약 한 천 개, 팔백 개, 많아야 천이백 개밖에 안 나와요.
오히려 조금 나오는군요. 네, 빼놓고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숲속보다도, 예, 폭포가 떨어지는, 예, 훨씬 많이 나오고, 우리 집에서도 많이 나와요.
그렇군요. 폭포가 훨씬 더 강하잖아요. 예.
집에서도 요즘 뭐 물가 비싸니까 그렇게 하기가 좀 그렇죠.
네. 그럼.
샤워할 때 있잖아요.
네.
물 틀어놓고 샤워하면서 그 샤워 밑에 있으면은 음이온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음이온. 어, 그래요?
그럼요.
아, 어.
예. 어떤 샤워기든지 이, 이 물이 떨어지면서 서로 마찰을 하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럴 때 음이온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아, 뭐, 이거 상상도 못 하겠어요. 삼천. 아, 뭐, 네, 폭포수와 같은, 똑같은, 네, 그 양이라 그러니, 어, 뭐, 우리는 정말 이렇게 귀한 물건을 이렇게 만났으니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네요.
예.
아, 우리 모든 분들이 이걸 필수품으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진짜 필수품이에요. 제가 한 사십 대 이상이면은, 나이 마흔 살 이상이면 꼭 쓰셔야 돼요. 중풍이나 치매 안 걸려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평생 살면서. 예. 이거 음이온 제품 사용하시면 중풍이나 치매 안 걸려요.
애기들도 괜찮습니다.
어, 그럼요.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그 사용하신 음이온 제품들, 매트를 사용하신 모든 분들이 큰 매트를 그동안에 쭉 요구를 해 오셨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달 말에 지금 오고 있어요.
네.
지금 컨테이너가 들어오고 있는데, 큰 매트라면 요가 매트처럼 한 사람이 충분히 잘 수 있는.
아, 큰 매트라면 그냥 육아 매트처럼. 네, 똘똘똘똘 말아서 이렇게.
예, 예. 그래서 그걸 저희가 이제 전보 매트라 그러는데요.
네.
이달 말에 들어오고요.
점보 매트. 아, 네.
또, 그, 그 손가락 루마티스 관절 있는 분들 반지, 예, 반지도 이제 곧 나와요.
손가락. 반지처럼. 아, 네. 네.
네.
그렇군요. 아, 뭐, 여기에서 이제 온, 온 몸에 필요한 부분들을 다 조목조목 예쁘게 이렇게 연구하시고 개발하셨어요. 네. 이제 점점 이제 또 많은 것을 또 생각하고 계시겠죠?
아, 어저께 저, 저희 아, 아는 그 분한테, 그분이 손님이면서 제가 이제 상당히 형님처럼 모시는 어르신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카톡이 왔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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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네.
지금 뭐 한국에 뭐 그 메르스 때문에 난리고 마스크가 없어 난리고 그러는데, 음이온, 음이온 마스크를 만들어 달라.
그렇죠. 네네, 메르스. 예. 아, 대박이에요.
그거 하면은 대박이 날 거라고, 예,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아유, 형님, 형님 그 아이디어는 참 <laughs> 대단하시다고 제가 <laughs> 예, 그런 답을 했었는데요.
와, 사장님. 판타스틱. <laughs> 그러네요.
어, 그건 이제 생각해 보겠어요.
생각하시는 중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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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정말 우리 사장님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귀한 이런 아이디어를 주셨고 손재주도 주셨고 다 주셨는데요. 아, 정말 모든 것이 합해서 선을 이루었듯이 우리 사장님의 그 따뜻한 마음, 친절하시고 언제든지 머니백도 해주시면서 네, 얼마나 손님들을 케어를 잘하시는지 소문이 나 있고요. 아, 뭐 좋은 아이디어를 또 이렇게 많은 환자들에게 또 많은 분들에게 제공해 주셔서 우리 타운에서는 정말 귀한 분으로 없어서는 안 될 그냥 귀한 영웅 같으신 분입니다. <laughs> 너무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고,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예.
네, 아, 제가 지금
그래서 저는 오, 오, 원래 그, 사실 제가 의사가 아니에요. 예, 저는 그냥 엔지니어, 메카닉.
네, 엔지니어, 메카닉, 네, 네,
예, 그러면서 예, 저희 쪽에서는 그래요. 뭐든지 만들지 못하고 고치지 못하면 돈을 안 받아요.
네,
어, 제가 얼마 전에 한 이 년 전에, 한 삼 년 전에 dentist micro bubble 그 의뢰가 들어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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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개발을 해달라고, 발명을 해달라고 의뢰가 들어왔어요.
네. 오, 네.
제가 삼만 불 받기로 하고 개발에 착수를 했어요.
그렇군요. 네. 그러셨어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 많은 분들이 그 임플란트를 사용하잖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 임플란트 속에 약이 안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썩고 그러는데 마이크로 버블로 싸줘 버리면은 그게 이제 어, 썩지가 않으니까.
아, 그렇죠. 네. 안 썼고, 네.
그래서 그걸 이제 뭐 치과 그 박사님이시죠.
연구하셨어요? 네. 그렇죠.
뭐 아무리 박사라고 해도 또 달란트가 다르니까 치과 쪽으로 박사지만은 어, 개발하는데 박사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다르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제가 석 달 만에 성공을 했어요.
네. 네. 그랬어요?
예, 마이크로 버블 jet이라고.
아, 박수 치고 싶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삼만 불 받았지만은, 못, 못하면은, 개발을 못하면, 어, 석 달간 아니라 일 년 있더라도 한 푼 못 받죠.
네. 네. 어, 그럼요. 그럼요. 그 개발하는 그 아이디어는 아무나 갖는 게 아니지요.
예. 그리고 뭘 이렇게 기계를 고치고 해도요, 고쳐야지 돈을 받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못 고치면 돈을 못 받는데 일반 병원에서는 환자를 못 고쳐도 돈 받잖아요.
그렇죠.
예.
네.
수술하다가 실수로 해서 뭐 잘못돼도 돈 받잖아요.
그래도 돈은 받더라고요.
예.
네.
그래. 그래서 저, 저희는, 저희 마인드는 그래요.
네.
어, 음이온 매트 어디 아프신 환자분들이 쓰시고 병을 고치시면은 적은 돈을 투자를 하시고 얼마나 쌉니까?
네. 네. 네.
평생 쓰고.
그렇죠.
근데 혹시 효과가 없으면은 백 퍼센트 머니백을 해드리잖아요.
네. 그만큼 자신하시는 거죠.
예.
음.
근데 이제 제가 안타까운 것은 간혹은 참 좋은데 인내하지 못하고, 왜냐면 그 급뉴스가 와요.
네. 인내하지 못하고. 네. 밖으로 와. 예.
우리 호전 반응, 명현 반응이라고 오는데 그걸 견디지를 못하고 못 참고 그 인내하지 못하고 그냥 바꾸.
그렇죠. 있습니다. 못 참으셔서. 성 급한 마음에 또 밖으로 오셔.
예, 그거 좀 안타깝죠.
그럼요.
예,
끝까지 좀 썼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거 뭐 썩지도 않는 물건인데 어, 참 믿고 사용하시면.
예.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안타깝지만은 어쨌든 뭐 저희는 그렇게 소문이 나 있어요.
네.
예, 어떤 음이온 제품 좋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고 잘 쓰고 계시고 또 뭐 효과 없다고 하면은 백 퍼센트 또 환불해드리니까, 예, 믿고 쓰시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laughs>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이게 또 연구하셔서 더 좋은 물건들 또 많이 개발하실 줄 믿고요. 어, 하나님께서 주신 참 귀한 달란트를, 어, 많은 분들에게 나눠주셔서 치료받고 효과를 보시고 건강하게, 예, 우리 이민생활 다 하셨으면 참 좋겠고요. 힐링 매트 여러 가지를 쓰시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뭐 혈액순환은 물론이고 불면증, 뭐 수족냉증, 전립선, 방광, 중풍마비, 타박상, 류마티스 관절염, 습진, 알레르기, 아토피, 탈모증, 천식, 쥐나는 다리, 교통사고, 후유증, 생리통, 하지 정맥류, 코골이, 항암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렇죠, 사장님?
어, 그러면 항암 효과가 처음에는 그런 단어를 안 썼어요.
<laughs> 네네. 네.
안 썼는데 이제 이제는 자신 있게 제가 쓰고 있어요.
네. 네.
요즘 다들 유튜브들 많이 하잖아요.
아, 많이 하죠.
예, 유튜브 들어가 가지고 케이비에스 치시고 그리고 생로병사 음이온편 쓰시면은 일본 네.
네. 케이비에스 생로병사. 예.
후리모치 병원에서 후리모치 박사가 동영상으로 실험하는, 즉 그 음이온이, 예, 암세포를 죽인다는 그, 그 동영상이 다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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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사실 그래서 음이온, 음이온은요, 토르말린에서 나오는 음이온은 하나님의 선물로 됐어요.
네.
인터넷 들어가 쳐보세요.
정말이에요. 선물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하나님 선물 아닌 건 없잖아요. 다 하나님 선물인데 특별하게, 예, 특별하게 이 시대에, 예, 굉장히 좋은 정말 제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정말 우리 <laughs> 네, 고윤기 사장님 대표님께서 하나님께 주신 귀한 달란트로 폭포수 있는데 일부러 가지 않아도 음이온을 개발하셔서 우리가 옆에 두고 잘 때 두고 하면서 충분한 음이온을 흡수하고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 놀라운 제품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네, 신비한 음이온 힐링 매트를 연구 제작하신 고윤기 대표님과의 인터뷰 함께 하셨습니다. 스마트월드 대표이신 우리 고윤기 사장님 전화번호 삼이삼 사오사 칠팔칠이, 삼이삼 지역 사오사 칠팔칠이. 스마트월드는 웨스턴과 팔가, 로데오, 갤러리아 안에 있습니다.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음이온 힐링 매트로 모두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김수경이었습니다.